오늘 알아보실 코인 스텔라루멘입니다. 스텔라루멘 지금 어제 8% 넘는 상승 보여줬고요. 이제 엊그제 떨어졌었던 하락 부분을 완벽하게 회복하면서 지금 379원, 지금 볼리저 밴드 중단을 넘어선 가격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스텔라루멘 많은 이슈들도 있고 지금 관련된 스테이블 관련된 이슈들이 제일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들은 지금 다 상승을 일제히 시작했죠. 에이다 같은 경우는 11%나 상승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시장은 빠르게 회복을 하면서 상승을 도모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었던 이 저가 라인의 매수를 진행하시면 이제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잡아드리는 정확한 매수가 예약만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하루 종일 차트만 보실 수도 없고 일도 하셔야 되고 잠도 주무셔야 되고 업무도 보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제일 편하게 예약 거실 수 있게끔 정확한 매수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진행되는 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제 리플 그리고 스텔라, 에이다 이런 거에 관심을 두고 있는 코인들이기 때문에 요 집중된 코인들 관심 있으시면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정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정보들은 다 실시간 해외 정보입니다. 여기에 세력들의 정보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단타와 급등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폭락장 속에서도 급등과 단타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용돈 그리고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까지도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세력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할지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예약만 걸어 두시면 정말 편하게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단타 코인은 레이디움입니다. 2065원 20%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다른 코인들도 빠르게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는 바닥에 매수해서 지금 상승 계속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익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먼저 포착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거래대금 보시자면 지금 말도 안 되는 거래대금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함부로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 계속 대응해드리고 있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바닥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최대 하루에 6개까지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리 소액이어도 시드머니가 소액이어도 금방 저와 함께 일주일 정도면 어느 정도 두둑한 거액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텔라 저는 지금 137% 먹고 있고요. 레이디움 22% 수익 중입니다. 퍼치펭귄은 오늘 새벽에 추천드렸죠. 급등 나오면서 지금 23% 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다. 이 두 가지는 단 몇 시간 만에 지금 이렇게 올라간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용돈, 시드머니 만들어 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요런 수익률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와 다르잖아요, 시드가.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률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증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 공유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혜택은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시 저는 24시간 여러분들에게 대응 전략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1순위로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돈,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제가 계속해서 부풀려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천천히 읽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집니다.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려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플러스 제2의 월급까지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지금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 없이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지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남들처럼 금전적인 요구, 쿠폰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 리얼로 저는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스텔라 15위 달리고 있고요. 0.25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24시간 기준 지금 8.9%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average crypto RSI는 52.47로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지표는 지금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지표입니다. 왜냐하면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나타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공포와 탐욕지수 6포인트 상승하면서 지금 22포인트입니다. 매우 공포에서 그냥 공포로 넘어왔고요. 지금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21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타이밍 잡으셔야 되는 준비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한 번씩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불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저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빨리 돈 벌 준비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스텔라 12월 수익률은 플러스 2.37% 지금 이제 수익 구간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스테이블에 대한 이슈 굉장히 많고요. 뭐 미국 5위에 지금 해당하는 US뱅크와 지금 이제 스텔라 블록체인을 활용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테스트하겠다 밝혔고, 지금 페이팔, PYUSD와도 스테이블 코인 지금 통합이 되면서 굉장히 좋은 액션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아직도 저가예요. 0.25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 저가입니다. 지금 잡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저는 지금 스텔라가 더 활발하게 움직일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보들과 시나리오 제가 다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셔서 하나하나 받아보시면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저가 매수 타이밍과 고가 매도 타이밍, 코인의 정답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세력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언제 사야 싸게 살 수 있고 언제 팔아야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예약만 해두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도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정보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인생 일대 기회 저와 함께 꼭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생 역전의 타이밍도 저와 함께 꼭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텔라 9% 급등, 0.3달러 고지 탈환 가능할까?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스텔라 지금 미국 주요 은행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 테스트와 실물 자산 토큰화와 지금 호재에 힘입어 9% 넘게 급등하며 강력한 반등 신호를 쏘아 올렸다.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스텔라는 지난 24시간 동안 9.16% 상승했고, 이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평균 상승률인 5.5%를 크게 웃도는 수치이며, 이번 상승세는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과 더불어 기관들의 결제 네트워크 채택 가속화, 그리고 실물자산 RWA 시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다. 지금 기관 도입의 가속화가 가격 상승의 주된 동력이며 블록비츠 등 외신에 따르면 US뱅크나 프라이스 워터하우스 쿠퍼스, 스텔라 개발 재단과 협력해 스텔라 블록체인 기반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 테스트에 착수했으며 이 프로젝트는 수천 달러에 달하던 국가 간 거래 비용을 0.01달러 수준으로 획기적으로 낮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비자의 USDC 결제망 확장과 머니그램 등 기존 파트너십에 더해 은행권의 검증이 이어지면서 스텔라가 유동성 브릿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으로 전망에 힘을 얻고 있다. 저는 0.3달러 부분이 아니라 더 올라가서 1달러 이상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리플과 거의 커플링화 되어 있잖아요. 리플이 지금 이 정도 수치에서 0.5달러에서 단 몇 달간 3달러까지 한 번에 치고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충분히 지금 스텔라도 가능성 있어요. 왜냐하면 리플과 스텔라는 같은 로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스텔라가 상승하거나 리플이 상승했을 때 둘이 동반 상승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잘 기억에 넣어두시고 저와 함께 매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집니다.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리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 시드머니, 그리고 제2의 월급까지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은 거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러니까 창피하실 필요 없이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올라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